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0장 1절부터 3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자이신 줄 알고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얼마 전 통영으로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서 밤이 지나고 아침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 숙소에서 보는 이 해돋이 광경은 정말 황홀했습니다. 서서히 조금씩 여명과 함께 산 위로 내비치는 그 태양빛, 그렇게 곱고 아름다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 빛이 한산도 앞바다에 바다의 위에 비춰질 때 반사되어 붉은 빛을 비추는데 이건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너무나 환상적이라 그 광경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찬란하고 아름답고 환상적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근데 설교 제목은 아침의 태양 눈부시지 않는가. 그러면 오늘 성경 말씀대로 빛을 발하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의 우리의 상태는 어떠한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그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탈출시켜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인 시내산 자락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 정상으로 부르셔서 모세에게 최초로 인간이 지켜야 할 10가지 계명을 주었습니다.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돌판에 쓰신 십계명을 모세에게 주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십계명을 지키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시내산 자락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송아지로 송아지 형상으로 만들어서 그 송아지를 하나님이라 하며 숭배하며 잔치를 벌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송아지는 애굽인들이 신이라 하면서 섬기는 모습을 이전에 애굽에 살면서 보아왔습니다. 때문에 그들의 생각에는 하나님이라 하면, 신이라 하면 당연히 송아지를 생각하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송아지 형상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미워하는 것이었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하나님의 형상이었지만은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완전한 저주의 형상이다 이 말입니다. 이전의 경험의 선글라스를 벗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차이가 너무나 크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활 방식에 익숙하고 죄에 익숙하였기 때문에 솔직히 자신이 지금 어떠한 죄를 짓고 있는지, 어떠한 죄에 빠졌는지 아예 감지를 못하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조폭들이 사람을 협박하고 갈취하며 사람들을 폭행하는 것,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것이 그들 사이에서는 조직을 지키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들은 이러한 악에 물들어 있는 상태이기에 악을 악으로 깨닫지 못했다. 그런 상태다 이 말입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섬기고 있다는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그런 상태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은 이런 상태에 있는 우리에게 이것을 개선하거나 빠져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 합니다. 우리 앞을 못 보는 이 분들이 있습니다. 소경이라기도 하고 맹인이라고도 합니다. 그들이 빛을 보기 위해서는 각막 수술을 해야 됩니다. 빛이 들어오는 그 각막을 제대로 잘못된 부분을 잘라내고 새로운 보이는 각막으로 바꿔주기 위한 대수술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수술 과정이 필요한데 이런 수술이 없이는 앞을 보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눈을 고치기 위해서는 눈을 찢어서 안 좋은 부분은 제거하고 새로운 눈으로 바꾸지 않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 자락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여호와의 편에 있는 사람들은 내 옆에 서라. 그리고 옆에 선 사람들에게 명령하기를 여호와를 위해 오늘 너희들은 칼로서 친구를, 아내를, 남편을, 형제를, 자기 친부모를, 자기의 자녀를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모세 옆에 다가온 레위인들은 그들을 죽였는데 3,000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보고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고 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이념을, 사상을, 지혜를, 그동안의 경험을 앞세워 내가 얼마나 유식한데, 내가 얼마나 지혜롭고 정의로운 사람인데 하는 착각 속에 빠져 사는가입니다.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정의롭고 부자요, 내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인데 왜 내게 회개를 하라고 합니까? 오늘 분명한 것은 내 생각과 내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을 내 시각인 양 착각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오는 것만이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시내산 자락에서 하나님을 송아지로 만든 사람들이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세에게 항변하며 대드는 꼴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나라들이 빛으로 나올 것이다. 사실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자기 손으로 죽인 살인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헌신된 자들이라고, 헌신되었다고 선언합니다. 오늘 빛을 밝히기 위해서는 자신을 제물로 삼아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남편을, 아내와 부모를 죽이면서 그들은 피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야 하는가? 우리가 삶에 살던 방식대로 살면 되는데 하나님은 왜 이런 혁명을 원하는가? 믿음은 혁명입니다. 믿음은 깨트림입니다. 믿음은 자신의 모든 사상과 경험과 지식과 삶의 방식을, 아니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를, 자식을 하나님 앞에서 처절하게 죽이는 고통, 죽이는 것과 같은 고통입니다. 이런 아픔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소경이 눈을 뜨기 위해서는 눈을 칼로 찢어서 안 좋은 부분을 도려내어야만 하듯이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배치되는 모든 사상을 도려내어야 합니다. 그것이 혁명이라는 것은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 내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꿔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썩어져야 할 구습에 젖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내 습관과 상식대로 이전에 섬기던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단호하게 선택을 강요하십니다. 오늘날 너희는 섬길 자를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하나님은 이런 고통과 처절한 혁명 이후에 그들을 세계의 중심으로 삼고 그들을 통해 역사를 변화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통영의 아침 해돋이는 정말 환상적이고 멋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러기를 소원합니다. 그 아름다운 태양과 같은 존재, 빛을 발하는 존재, 그것이 어둠이라는 고통과 절망의 순간들을 헤쳐나온 이후에 일어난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2025년도 여명이 환상적인 아름다움을 지닌 태양빛과 같이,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 되어 빛을 세상에 비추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나의 삶에 나의 생각에 젖어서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의 노하우로 하나님을 재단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시각을 주장하고 내가 믿는 믿음을 주장하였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내 생각대로 내 생각 같은 자가 내 옆에 서라가 아니라 하나님 옆에, 하나님 편에 선 자는 다 내 옆에 서라 는 그 모세의 고백, 그 고백 속에 불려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믿음, 내 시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시각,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2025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침에 떠오르는 여명의 해돋이 속에 비치는 찬란한 태양과 같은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아니 한 해가 찬란하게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